오늘은 집중할 수 없는 저의 ADHD 그게 궁금해서 가까운 정신과 병원을 찾아봤거든요. 형이랑 아우가 같이 나와서 정신과 상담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분이 여기 가까이에 이태원에 있더라고요. 오늘은 나가서 노트북을 들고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더럽네. 추운 건 너무 싫어.
댓글에 ADHD 증상이 있다고 하길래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가 급 궁금해졌다. 이 일 저 일 순서 없이 생각나는 대로 했다가 안 하고 그만두고 반복하고 집중을 못해 다른 사람들보다 두세 배 시간이 소비가 된다는 것.
이태원 정신과 신입과.
자주 무료해지고 계속 새로운 자극을 찾으려 하고 이런 것 때문에 일이 지장이 생기니 나에 대해 좀 알아야겠다 싶어 맘먹고 정신과를 알아봤다.
아, 이것도 엄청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 병뚜껑. 아, 됐다. 타일러한테 보내야.
미국 타일러 쌤이 같이 찍은 사진은 보내달라고 했는데
안녕 타일러. 아,
한 달이 넘어서야 답장을 보낸다.
답장이 늦었어. 한국에 잘 도착했어. 도착했어. 아씨, 제목에다. 아니 뭐 날이 뭐 맑은 날이 없네. 매일 클라우드. 매일 클라우드. 아니 호텔에 정신과가 있어? 씨. 뭐야 이거. 도착. 이제. 아, 요, 이런 데가 있다고? 아, 뭐 희한한 데 있네. 와, 여기 안에 좋다.
상담센터 보시고 오신 거예요?
예, 예.
네.
ADHD 관련해서.
아, ADHD 검사요? 저희 일단 ADHD 검사 같은 경우는 한 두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봐주시면 되시고요. 초기 상담 한 삼십 분 정도 걸려요. 삼십 분 동안 이제 에이디에이치디인지 아닌지, 아, 네, 이게 저희 ADHD 검사인데요.
어디 있어요? 아,
아무래도 그 주의력 결핍이랑 과잉 관련해서 내가 에이디에이치디인지 아닌지 그리고 치료 방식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 있는 검사예요. 비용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십만 원으로 돼 있는데 삼월 달에는 할인 좀 있어서 십팔만 원에 해드리고 있어요.
음. 아, 그러면 한 번으로 끝날 수 있는 건가요?
네, 한 하루 오셔가지고 네.
한 번 하루. 그 예약을 꼭 잡아야 되는 거죠.
네, 네, 예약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두 시간 걸리다 보니까 의사 선생님이랑 스케줄을 좀 맞춰주셔야 돼요.
아, 네.
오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내가 이런 금액인지는 몰랐지.
개비싸.
많아도 십만 원 정도 예상했는데 정신도 돈이 있어야 고치는구나.
너무 예쁘다.
왠지 금융충격 효과로 에이디에이치디가 나은 기분이다.
너무
내가 과민 반응했을 거야.
너무
그런 거야. 그럴 거야.
너무.
건너편 스벅으로 향한다. 나와서 일하면 조금 더 집중이 잘 되긴 한다.
아메리카노 디카페인 하나 주세요.
따뜻한 거 가져가세요.
먹고.
드시고 가세요. 톨 사이즈 괜찮으세요?
네.
사천팔백 원입니다.
남들 회사에 있을 때 난 나와 있는 것에 아주 큰 기쁨을 느낀다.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회사에 있다고 생각하면 생각만으로도 답답한 기분. 퇴사한 지 몇 년이 흘러도 출퇴근이 없는 삶이 아직도 좋은 거 보면 프린서, 프리랜서가 맞는 듯하다.
타일러님께 연락이 왔네요. Great to hear from 좋은 일이 너에게 들리길. I hope you. 아, 기쁨. 아, 맞아, 맞아. 아, 이건 알았잖아.
다른 사람도 만나주나? 모르겠네.
모르, 저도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유튜버의 모임 한 번 하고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메일을 보내서 처음이어가지고.
이번 달은 희한하게 새로운 만남이 있었다.
아이고 세상에.
그것도 비슷한 나이 또래.
그럼 이따가 우리 저기 할랄가이즈 강남 거기 갈까요?
예.
할랄가이즈 맛이 되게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어.
뭐 특이하지 않아요?
응. 맛있어, 맛있어. 음.
여자들을 만나면 뭐 먹는 거지 뭐.
좀 부드럽다, 그리고.
케밥 같은 거.
음.
이거는 봐봐요. 다 있어.
음, 음. 음. 그렇게도 먹고도 날씬하면은 좀 반칙 아니에요?
먹는 거에 비해 안 찌긴 해요. 먹는 거에 비해.
그러니까, 아, 아.
왜 애인이 없으셔?
연애를 좀 못하는 타입이기도 해요. 만날 일도 없어. 그러니까 제가 뭐 사회활동을 막 하는 것도 아니고 비슷한 남자 만나려면 다 연하 어린애들 찾고 하니까
맞아.
몰라, 좀 그래요.
아, 나이가 드니까 관심도 사그라들더라고.
응.
진짜 멋있는 남자 아니면 만나고 싶지가 않아.
얼빠예요, 얼빠?
약간.
난 잘 됐다.
되게 맛있다.
진짜 먹는 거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되게 섬세해. 음. 깊어.
완전히 잘지도 않았는데.
지네? 초콜릿 묻었는데 지워지네? 그래요? 너무 신기하다. 아니, 솔직히 너무 부실하게 드셔. 너무 상해서.
아, 그래요? 다들 그렇게 그렇 어 근데 제가 그거 막 요리를 하는 게 아니니까 어,
다들 그래. 다들 그렇게. 음, 그래서 아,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나? 이런 생각도.
그냥 먹- 그냥 있는 거 먹고 그 정도.
아유.